자, 오늘은 어퍼덱에서 나온 스페이스잼 어뉴 레거시 스페이스잼 투죠. 카드가 나왔습니다. 한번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옆으로 여네요, 옆으로. 자, 이런 식으로. 총 카드는 여섯 팩이 들어있네요. 여섯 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도 재밌게 봤는데 스페이스잼 원에 비해 인기 많이 없었죠. 어우, 테즈네요. 흑백 버전 테즈 딱지천 됐고, 어, 할머니. 아, 귀엽네요, 할머니. 그리고 르브론. 아, 이거는 좀, 좀 성의가 없죠. 곤젤레스, 스피디 곤젤레스. 다람쥐죠. 아, 이거는 조금 멋있는데 흑백으로 나왔네요. 음. 자, 느낌이 오는 카드. 자, 보시죠. 롤라버니. 아, 카드가 성의가 없죠. 크로노스. 릴라드가 변신한 그거 같네요. 툰스쿼드. 아, 참. 트윈티 버드죠. 트윈티 버드. 어, 이거 탐슨이었죠. 웹파이어. 웹파이어. 응? 어, 한 장이 들어가 있는데 두꺼운 카드네요. 이게 뭐, 이게 필름인데, 아, 그냥 필름 영화의 한 장면에 필름이 있는 것 같네요. 요세티 쌤이죠. 아, 이게 좀 요세티 쌤인데, 요세미티 쌤이네. 요세미티 쌤. 르브론이 나왔어야 했는데 아쉽네요. 이번 카드가 있네요. 아, 어, 르브론 제임스. 다 이렇게 흑백으로 나오네요. 이렇게. 그리고 만화, 만화 버전 르브론. 귀엽죠? 로라버니. 악당으로 나왔죠? 그 다음에 음, 병아리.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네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나올 것 같죠? 주인공들이. 음, 단순 마크, 거미. 이, 이 선수가 여자 더블유엔비에이 선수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캐릭터 같은데요. 네. 그 다음에 또 나왔네요. 아마 릴라드였나? 어, 그랬을 거예요. 이 사람도 더블유엔비에이 선수. 화이트 맘바. 그리고 와일리 코요테. 이렇게 되죠. 자, 벌써 마지막입니다. 뭐, 르브론이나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애매하네요. 아, 또 이렇게 실루엣만 이렇게 있죠? 어, 로라번이 또 나왔네요. 어, 데피더. 오, 이거는 오라버니 반짝이네요. 어, 이게 조금 그나마 괜찮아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트윈텐 실베스터. 자, 이렇게 만족스럽지 않지만 그냥 영화를 보는 추억으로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